네, 안녕하세요. 이수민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한 주라도 갖고 있다면 한 번쯤은 받아보는 바로 이 주주총회 통지서입니다. 주주총회 통지서만 봐도 주주들의 권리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주주들이 어떤 권리를 갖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자, 대표적으로 회사 경영에 참여할 수 있는 의결권이라는 게 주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회사 주인이 누굽니까? 대표 아니죠. CEO도 아닙니다. 바로 주주죠. 자, 그렇다 보니까 회사의 자본이 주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회사의 주인은 주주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이사, 감사 이런 분들은요, 이 주주들의 위임을 받아서 경영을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사항은 극히 드뭅니다. 이 주주들에게 모두 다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주들에게 영업 보고를 하게 되고 그런 자리가 바로 주주총회가 되는 겁니다. 네, 이 통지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보고사항이라는 이름으로 감사보고, 영업보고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요. 단 한 주만 갖고 있더라도 사실은 의결권을 갖게 되는데 이 주식수에 비례해서 의결권도 커지기 때문에 사실 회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주식수를 많이 갖고 있는 최대 주주나 대주주들의 의견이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익배당 청구권이 있습니다. 자, 회사가 영업활동을 너무 잘해서 잉여금이 많아지고 그 잉여금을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행위 자체를 우리는 배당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자, 주주 입장에서는 이걸 배당 수익이라고 말을 하고 이 주주총회 통지서를 보면 한 주당 배당금 보통주 얼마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주당 배당금이 정해지기 때문에 내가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면 그에 비례해서 배당도 더 많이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런데 회사가 잘 돼서 이렇게 이익을 나눠 가지면 참 좋겠는데 반대의 경우도 분명히 있겠죠. 회사가 청산 과정에 들어가게 된다면 반대로 부채를 제외하고 남은 재산에서라도 좀 나눠달라라는 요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걸 우리는 잔여재산 분배 청구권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회사가 망해서 남은 주식을 나눌 때도요, 이 주식 투자자들은 가장 후순위라는 거, 이 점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외에도 회사가 나중에 주식을 더 발행할 경우에 우선적으로 새로 발생한 주식을 인수할 수 있는 신주 우선권도 주어지고요. 자, 이때도 주식 지분율에 따라서 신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사실 소액 주주다라고 해서 소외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주식 투자하는 개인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 주주의 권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목소리를 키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 헬릭스미스의 경우에는 이 소액 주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회사 너네 주력 활동에서 벗어난 활동 때문에 우리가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 라면서 직접 임시주총을 여는 행위도 했었어요. 이렇게 소액 주주들이 경영에 점점 참여하는 상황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FM스쿨! 자, 내가 투자한 기업이 함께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권리도 꼭 알아두기!